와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우리 무진장 라이브 화요일 방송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. 우리 바쁜 일상 속에서요, 시간을 뺏기지 않으면서도 간단하게 영양소도 섭취하고 적당하게 배도 든든하게 느껴질 수 있는 게 어디 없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발견한 상품입니다. 프로틴 귀리 쉐이크예요. 정말 한창 난리가 났었죠. 이 귀리를요, 특별 로스팅 기법으로 만든 프로틴 귀리 쉐이크라는 거. 우리처럼 로스팅 기법을 하지 않으면 이 직화로 이 귀리를 만드는 데는요, 이 직화가 완전하게 완전하게 구워지지가 않아요. 이 정도나 들어있으니 포만감이 안 느껴질 리 없죠. 요거는 미숫가루 무슨 프로틴인가? 그런 거 한번 먹어본 적이 있었거든요. 그때 그 맛? 그때 그 맛? 그리고 약간의 끝에 약간의 바닐라 맛이 확 올라와요. 이 프로틴 귀리 쉐이크는요, 이 두 가지 단백질을 균형 있게 골고루 섭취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가격 부담 없이 선택하시고 이렇게 건강 단백질 쉐이크로 한번 맛있게 챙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무진장 라이브는 그러면 내일 오후 4시 방송으로 찾아뵐게요. 여러분 반가웠습니다. 안녕.